나이가 들수록 뇌 건강이 떨어지는 건 어쩔 수 없는 일일까요? 여러분, 지금부터 단 5분만 투자하시면 80세가 넘어도 또렷한 정신과 선명한 기억력을 유지할 수 있는 놀라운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제 약 먹었던가? 방금 읽은 내용이 기억나지 않네. 이 사람 이름이 뭐였지?
이런 경험 요즘 자주 하고 계신가요? 하버드 대학 연구진이 최근 밝혀낸 충격적인 사실. 뇌 노화의 70%는 나이 때문이 아니라 우리의 생활 습관 때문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5가지 초간단 습관만 따라 하셔도 여러분의 뇌는 지금보다 10살은 더 젊어질 수 있습니다. 존스 홉킨스 의과대학의 마리암 나바트 박사는 뇌도 근육과 같아서 꾸준히 올바른 방법으로 단련하면 90세가 넘어도 건강을 유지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오늘은 일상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뇌 건강을 위한 5가지 생활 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들은 복잡한 기구나 비싼 약이 필요하지 않고 하루 5분만 투자해도 놀라운 변화를 경험할 수 있는 소중한 지혜들입니다. 끝까지 잘 들으셔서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첫 번째는 물 마시기입니다. 뇌가 가장 먼저 찾는 생명의 에너지죠. 여러분, 혹시 오후만 되면 머리가 무겁고 집중력이 떨어지거나 작은 결정도 내리기 어려울 때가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잠시 멈추고 자신에게 질문해 보세요. 오늘 물을 충분히 마셨나? 많은 분들이 놀라실 수도 있지만 우리 뇌의 약 73%는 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단 2%의 수분만 부족해도 기억력과 집중력이 크게 저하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뇌 전문의들은 물이 뇌세포 사이에서 영양분과 산소를 전달하는 중요한 매개체 역할을 한다고 설명합니다. 마치 도시의 상수도관이 각 가정에 깨끗한 물을 공급하듯 우리 몸속 물은 뇌의 구석구석까지 필요한 영양분을 전달하는 핵심 통로인 셈이지요. 그런데 바쁜 일상 속에서 우리는 자주 물 마시는 것을 잊곤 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갈증을 느끼는 감각이 둔해져서 실제로 물이 필요한데도 목마름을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떻게 하면 충분한 수분 섭취 습관을 들일 수 있을까요? 방법은 생각보다 쉽습니다. 첫째, 눈에 보이는 곳에 물병을 두세요. 책상이나 거실 테이블에 항상 물병이 있으면 자연스럽게 더 자주 물을 마시게 됩니다. 특히 투명한 물병을 사용하면 얼마나 마셨는지 바로 확인할 수 있어 더욱 좋습니다.
둘째, 일정한 시간마다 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식사 30분 전, 오후 2시, 자기 전 등 시간을 정해놓고 한 컵씩 마시면 하루에 필요한 수분량을 자연스럽게 채울 수 있습니다. 셋째, 물에 레몬이나 과일을 넣어 맛있게 즐겨보세요. 평범한 물이 지루하게 느껴진다면 레몬 한 조각이나 오이, 딸기 등을 넣어 자연스러운 향과 맛을 더해보세요. 이렇게 하면 물 마시는 즐거움도 느끼고 건강에도 좋습니다. 68세 이모 할아버지는 물을 충분히 마시면서 뇌 건강이 크게 개선된 분입니다. 예전에는 물을 하루에 한두 잔 정도만 마셨는데 의사의 권유로 하루 6잔 이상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물을 많이 마시면 화장실만 자주 가게 될 것이라고 걱정하셨답니다. 그런데 한 달 후부터는 오히려 머리가 맑아지고 기억력이 좋아졌다는 변화를 느끼셨어요. 이모 할아버지는 이제 물병을 들고 다니며 이거 마시는 게 약 먹는 것보다 낫더라고 주변 사람들에게 자랑하신답니다. 물은 값비싼 영양제나 복잡한 치료보다 더 효과적인 가장 간단한 뇌 건강 비결입니다. 오늘부터라도 물병을 가까이 두고 조금씩 자주 마시는 습관을 길러보세요. 뇌가 맑아지고 기억력이 향상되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두 번째는 걷기입니다. 뇌를 깨우는 가장 자연스러운 운동이죠. 여러분, 혹시 요즘 계단을 오르면 숨이 가쁘거나 조금만 걸어도 다리가 무겁게 느껴지시나요? 그런 경험이 있으시다면 그건 몸이 보내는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건 몸이 힘들면 뇌도 함께 지친다는 사실입니다. 많은 분들이 뇌 건강을 위해서는 복잡한 퍼즐이나 책을 읽는 것만이 최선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걷기야말로 뇌의 가장 좋은 활동 중 하나입니다. 일리노이 대학교 연구팀에 따르면 하루 30분 걷기만으로도 뇌의 인지 기능이 최대 15%까지 향상될 수 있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걸을 때 우리 몸에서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걷기는 혈액순환을 촉진해 뇌에 더 많은 산소와 영양분이 공급되게 합니다. 마치 맑은 물이 흐르는 강이 주변 환경을 풍요롭게 하듯 원활한 혈액순환은 뇌세포를 활기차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걸을 때 분비되는 엔도르핀과 같은 행복 호르몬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기분을 좋게 해 뇌 건강에 더없이 좋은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특히 현대인들은 앉아있는 시간이 너무 많습니다. TV 앞에서, 컴퓨터 앞에서, 식탁에서. 우리 뇌는 몸이 움직여야 제대로 활성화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어떻게 걷기를 일상에 자연스럽게 통합할 수 있을까요? 첫째, 아침이나 저녁 식사 후 10분만이라도 동네 한 바퀴를 천천히 걸어보세요. 꼭 땀이 날 정도로 빠르게 걸을 필요는 없습니다. 천천히 걸으면서 주변 풍경을 감상하고 깊게 호흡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둘째, 일상 속에서 걸을 기회를 찾아보세요. 조금 가까운 거리는 차 대신 걸어가기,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 이용하기, 버스나 지하철에서 한 정거장 일찍 내려서 걷기 등 작은 변화로도 충분합니다. 셋째, 걸을 때는 의식적으로 다양한 감각을 활용해 보세요. 발바닥이 땅에 닿는 느낌, 주변의 소리, 계절의 향기 등을 느끼며 걸으면 단순한 운동을 넘어 뇌를 자극하는 명상이 됩니다. 제가 아는 박모 선생님은 70세의 경도인지장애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의사는 약물 치료와 함께 매일 걷기를 권했고 처음에는 이런 간단한 운동이 무슨 도움이 될까 반신반의하셨답니다. 하지만 매일 아침 30분씩 공원을 걷기 시작했고 6개월 후 인지기능 검사에서 놀라운 향상을 보였습니다. 박 선생님은 이제 걷기 모임을 직접 만들어 이웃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걷기는 다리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머릿속까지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걷기는 특별한 장비나 기술이 필요 없는 누구나 쉽게 시작할 수 있는 뇌 건강 습관입니다. 오늘부터 하루 5분이라도 의식적으로 걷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그 작은 실천이 여러분의 뇌를 젊고 활기차게 유지하는 비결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는 숙면입니다. 뇌가 스스로를 치유하는 황금 시간이죠. 여러분, 아침에 일어났을 때 개운하고 상쾌한 기분으로 하루를 시작하신 지가 얼마나 되셨나요? 요즘은 잠을 충분히 자도 피곤함이 가시지 않거나 밤에 자주 깨서 숙면을 취하기 어려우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수면은 단순히 휴식의 시간이 아닙니다. 뇌 과학자들에 따르면 숙면은 뇌가 스스로를 정비하고 치유하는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마치 번잡한 사무실이 퇴근 후 청소부들에 의해 정돈되는 것처럼 우리가 깊이 잠들었을 때 뇌 속에서는 놀라운 청소 작업이 이루어집니다. 로체스터 대학의 마이켈 네더가드 박사팀은 수면 중에 글림프 시스템이라는 뇌의 청소 시스템이 활성화되어 낮 동안 쌓인 독소와 노폐물을 제거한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특히 알츠하이머병과 관련된 베타 아밀로이드 단백질 같은 물질들이 이 시간에 집중적으로 제거됩니다. 또한 수면 중에는 낮 동안 학습한 정보가 장기 기억으로 전환되고 정리되는 중요한 과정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현대인들은 다양한 이유로 충분한 수면을 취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스마트폰을 보거나 걱정과 스트레스로 잠에 들기 어렵거나 침실 환경이 숙면에 적합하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어떻게 하면 더 나은 수면 습관을 기를 수 있을까요? 첫째, 취침 시간을 규칙적으로 유지하세요. 우리 몸의 생체 시계는 규칙성을 좋아합니다.
주말에도 평일과 비슷한 시간에 자고 일어나면 수면의 질이 크게 향상됩니다. 둘째, 잠자기 1시간 전부터는 스마트폰, TV 등 블루라이트를 내는 기기 사용을 중단하세요. 블루라이트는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해 잠들기 어렵게 만듭니다. 대신 편안한 음악을 듣거나 가벼운 책을 읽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침실 환경을 최적화하세요. 조금 시원한 온도 약 18도에서 20도 정도 조용하고 어두운 환경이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완전한 어둠은 멜라토닌 분비를 촉진해 깊은 수면을 유도합니다. 정년퇴직 후 김모 선생님은 30년 넘게 불면증에 시달리셨습니다. 여러 수면제도 효과가 없어 고민하셨는데 제가 조언해드린 수면 습관 개선을 6주간 실천하셨습니다. 매일 밤 10시에는 스마트폰을 멀리 두고 따뜻한 차를 마시며 조용히 책을 읽는 시간을 가지셨고 침실 커튼을 두껍게 교체해 완전한 어둠을 만드셨습니다. 처음 2주는 여전히 잠들기 어려웠지만 3주차부터 놀라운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이제는 수면제 없이도 7시간 숙면을 취하시고 머리가 맑아지고 기억력도 좋아진 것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숙면은 비싼 건강기능식품보다 더 효과적인 뇌 건강의 비결입니다. 오늘 밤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규칙적인 수면 시간, 스마트폰 멀리하기, 편안한 침실 환경 만들기. 이런 작은 노력들이 여러분의 뇌 건강과 삶의 질을 크게 향상시킬 것입니다. 네 번째는 사회적 관계 유지입니다. 대화가 만드는 뇌의 활력이죠. 여러분, 혹시 요즘 들어 대화할 사람이 줄어들고 혼자 보내는 시간이 많아지셨나요? 또는 누군가와 깊은 대화를 나눈 지가 얼마나 되셨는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놀랍게도 하버드 대학의 로버트 월딩거 교수팀이 80년 이상 진행한 장기 연구에 따르면 건강한 뇌를 가진 노인들의 가장 큰 공통점은 바로 활발한 사회적 관계였습니다. 친구, 가족, 이웃과 정기적으로 소통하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인지기능 저하 속도가 약 70% 느렸다고 합니다. 왜 대화와 사회적 관계가 이렇게 중요할까요? 우리 뇌는 사회적 상호작용을 통해 다양한 방식으로 자극받고 활성화됩니다. 대화를 나눌 때는 언어 능력, 기억력, 감정인식, 공감 능력 등 뇌의 여러 영역이 동시에 작동합니다. 마치 종합운동을 하는 것처럼 대화는 뇌의 전반적인 기능을 고르게 발달시키는 것이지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사회적 관계는 더욱 중요해집니다. 퇴직, 이사, 건강 문제 등으로 자연스럽게 만남이 줄어들기 쉬운데 이때 의식적으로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어떻게 하면 일상에서 더 풍부한 사회적 관계를 만들 수 있을까요? 첫째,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은 친구나 가족과 직접 만나 대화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전화나 문자보다 직접 만남이 뇌에 더 풍부한 자극을 줍니다.
함께 식사하거나 산책하면서 이야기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둘째, 공통 관심사를 가진 모임이나 동호회에 참여해 보세요. 독서 모임, 등산 동호회, 합창단, 자원봉사 등 자신이 관심 있는 활동을 통해 새로운 인연을 만들면 대화의 폭도 넓어집니다. 셋째, 세대 간 교류를 시도해 보세요. 젊은 세대와의 대화는 새로운 관점과 정보를 접하게 해주어 뇌에 신선한 자극이 됩니다. 손주들과 시간을 보내거나 멘토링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웃에 사시는 이모 할머니는 74세에 경도인지장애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의사는 약물 치료와 함께 사회적 활동을 늘릴 것을 권했고 처음에는 내 나이에 무슨 하며 망설이셨습니다. 그러나 용기를 내어 동네 복지관 합창단에 가입하셨고 주 2회 연습과 월 1회 공연 활동을 시작하셨습니다. 1년 후 인지기능 검사에서 놀라운 호전을 보이셨고 이제는 합창단 회장까지 맡고 계십니다. 노래를 외우고 친구들과 웃으며 대화하는 것이 어떤 약보다 효과적이었어요. 이제는 약 먹는 것보다 합창단 가는 날이 더 기다려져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회적 관계는 우리 뇌의 생기와 활력을 불어넣는 자연스러운 방법입니다. 오늘부터 주변 사람들에게 먼저 연락해 보세요. 간단한 대화 한마디, 짧은 만남 하나가 여러분의 뇌 건강에 큰 선물이 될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새로운 도전입니다. 뇌를 젊게 만드는 학습의 힘이죠. 여러분, 최근에 전혀 새로운 것에 도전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처음 배우는 악기, 외국어, 요리법 또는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을 탐험하는 등 낯선 경험을 해보신 지 얼마나 되셨는지요? 뇌 과학자들에 따르면 새로운 것을 배우고 도전하는 것만큼 뇌를 활성화시키는 활동은 없다고 합니다. 일본의 노벨상 수상자인 신경과학자 가가쿠 가요 박사는 뇌는 사용할수록 발달하고 도전받을수록 젊어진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신경가소성이라는 뇌의 놀라운 능력 때문입니다. 우리 뇌는 새로운 경험과 학습을 통해 계속해서 새로운 신경 연결을 만들고 변화할 수 있습니다. 마치 정원사가 꾸준히 가지를 치고 물을 주면 정원이 더 풍성해지는 것처럼 새로운 도전은 우리 뇌에 새로운 길을 만들어 더 풍부하고 유연한 사고를 가능하게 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익숙한 것에만 의존하기 쉬운데 이때 의식적으로 새로운 도전을 해야 뇌의 퇴화를 막을 수 있습니다. 새로운 학습은 뇌의 인지적 예비력을 증가시켜 나중에 치매와 같은 질환이 발생하더라도 그 증상을 늦출 수 있다고 합니다. 어떻게 일상에서 뇌에 새로운 자극을 줄 수 있을까요? 첫째, 일상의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보세요. 늘 다니던 길 대신 새로운 길로 귀가하기, 오른손으로 하던 일을 왼손으로 해보기, 눈을 감고 양치질하기 등 사소한 변화도 뇌에는 새로운 자극이 됩니다.
둘째, 6개월에 한 번씩 새로운 취미나 기술을 배워보세요. 서예, 외국어, 요가, 악기 연주, 정원 가꾸기 등 자신이 관심 있지만 미뤄두었던 분야에 도전해보세요. 완벽하게 마스터할 필요는 없습니다. 배우는 과정 자체가 뇌에 좋은 자극이 됩니다. 셋째, 다양한 종류의 퍼즐이나 게임을 즐겨보세요. 스도쿠, 낱말 퍼즐, 체스, 바둑 등은 전략적 사고와 집중력을 길러주는 좋은 활동입니다. 스마트폰 앱으로도 다양한 두뇌 훈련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78세 박모 할아버지의 사례를 소개해드립니다. 퇴직 후 TV 시청으로만 시간을 보내던 박 할아버지는 우연히 참석한 건강 강좌에서 새로운 도전의 중요성을 듣고 평생 관심은 있었지만 시도해보지 못했던 사진 촬영을 배우기로 결심했습니다. 디지털 카메라 사용법부터 차근차근 배우기 시작했고 지금은 동네 풍경과 들꽃을 주제로 한 사진 작가로 활동 중입니다. 처음에는 카메라 버튼도 못 찾았는데 이제는 어린 학생들이 제 사진 기술을 배우러 올 정도예요. 새로운 것을 배우니 머리도 맑아지고 아침에 일어나는 이유가 생겼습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새로운 도전은 비용도 들지 않고 특별한 재능도 필요 없는 가장 효과적인 뇌 건강 비결입니다. 오늘부터 작은 변화, 새로운 경험에 도전해보세요. 너무 늙었어, 이제 배우기 힘들어라는 생각은 내려놓고 호기심과 도전 정신만 있다면 충분합니다. 그 작은 도전이 여러분의 뇌를 젊고 활기차게 유지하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뇌 건강을 위한 5가지 일상 습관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물 충분히 마시기, 꾸준히 걷기, 숙면 취하기, 사회적 관계 유지하기, 새로운 도전하기. 이 5가지는 특별한 약이나 비싼 장비 없이도 누구나 오늘부터 시작할 수 있는 소중한 건강 비결입니다. 우리는 종종 건강을 위해 값비싼 보조제나 복잡한 치료법을 찾곤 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뇌 건강의 비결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하루 5분씩 물을 챙겨 마시고 짧게라도 걷고 숙면을 위해 노력하고 누군가와 대화하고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작은 실천들이 모여 건강한 뇌를 만들어 갑니다. 중요한 것은 거창한 계획이 아니라 작지만 꾸준한 실천입니다. 100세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건강한 뇌만큼 소중한 자산은 없습니다. 기억력이 좋아지고 집중력이 향상되고 긍정적인 감정이 늘어나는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삶이란 결국 작은 습관들이 모여 만들어가는 긴 여정입니다. 오늘 배운 5가지 습관 중 단 하나라도 오늘부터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리고 한 달 후 변화된 자신의 모습을 만나보세요. 아마 이렇게 말씀하실지도 모릅니다. 아, 그때 시작하기 참 잘했구나. 혹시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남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위한 따뜻하고 유익한 이야기들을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평안한 하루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고맙습니다.